Recurrent Relational Network에 대해서 발표하게 될 펀디멘탈 팀 백승원입니다. 네, 이 논문은 이제 2018년 NeurIPS에서 발표된 논문으로 이제 소개해드린 것처럼 이제 어떤 반복적이고 관계적인 추론을 통해서 이제 어려운 문제를 풀어낸 모델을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발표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도입부에서 이 Recurrent Relational Network, 줄여서 RRN이라 부르는 이 RRN이 풀고자 했던 어떤 문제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 이 RRN의 어떤 배경, 그리고 방법론에 대해서 순서대로 말씀드린 뒤에 실험 결과를 공유드리는 것으로 발표를 마무리하겠습니다. 도입부입니다. 먼저 제약 충족 문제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제약 충족 문제란 이제 제가 지금까지 몇 번 발표했던 조합 최적화 문제랑은 조금 다르게 어떤 특정한 조건을 만족하는, 특정 조건을 만족하는 이 제약 조건 하에서 솔루션을 찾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objective function이라고 하는 내용이 빠져 있습니다. 이러한 CSP들은 일반적으로 굉장히 복잡하고 또한 이제 문제를 풀기 위해서 좀 heuristic한 방법들을 이제 조합해서 이제 푸는 어떤 방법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어떤 제약 충족 문제, 줄여서 CSP라고 하는 이 문제들로 이제 모델링할 수 있는 저희가 잘 알고 있는 문제들로는 이제 컴퓨터 프로그램에서의 어떤 타입 추론, 그리고 그 사색 문제로 잘 알려져 있는 map coloring problem, 그리고 maximum cut problem, 그리고 더 잘 알려져 있는 마지막 스도쿠라고 하는 이 문제가 대표적인 제약 충족 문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제약 충족 문제를 풀기 위해서 이제 이 논문 이전에 연구들이 어떤 연구를 했는지, 특히 머신러닝 접근법 이용해서 이걸 이용해서 어떤 연구를 했는지 소개드리면, 먼저 박 등의 연구자들은 이제 스도쿠를 이제 이미지로서 이미지 데이터로 또 다루고, 이 이미지 데이터에 이제 10개의 CNN layer를 붙여가지고 24개 혹은 36개가 이미 주어진 이 스도쿠, 쉬운 버전의 스도쿠인데요. 이 스도쿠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제 성능을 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제 CNN 같은 경우는 추론을 위한 이제 신경망 아니다 보니까 이제 복잡한 이제 스도쿠에 대해서는 좋은 성능을 내지 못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 다음 이제 이 연구의 이전 연구인 이제 relational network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이 어떤 모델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떤 관계 추론을 통해서 이 스도쿠를 풀어냈다고 합니다. 이게 제가 조금 뒤에서 다시 한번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이게 어떤 말이냐면 스도쿠 퍼즐이 이렇게 쫙 있으면요. 여기에 어떤 숫자를 쓸지를 이 주변의 노드들의 정보를 가지고 이제 추론하겠다. 그런 연구를 이제 이 산토로라는 사람이 relational network를 통해서 처음으로 이제 연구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그 이전에는 이제 이걸 단순한 이미지로 봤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이어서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이것도 제약 충족 문제 두 번째인데요. 이런 제약 충족 문제의 대표적인 예로 제가 스도쿠와 이제 map coloring 문제, 혹은 그래프 coloring 문제가 있다고 했는데요.
이 각각의 문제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스도쿠는 잘 아시다시피 이제 행, 열, 그리고 그리드 내에 이제 1에서 9까지 중복되지 않게끔 이 빈칸을 채우는 그런 문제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프 coloring 문제 같은 경우는 이제 내 주변이 나랑 다른 색깔 혹은 특성을 가지도록 이제 색깔을 칠해주면 되는 문제입니다. 또 보시다시피 스도쿠 같은 경우는 이렇게 몇 개 이렇게 좀 조금밖에 주어지지 않았을 때 답이 한 개가 아니라 뭐 이거는 모르겠는데 이 그래프 coloring 같은 경우는 이제 답이 한 개나 두 개나, 그죠? 여러 개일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이제 그 조합 최적화 문제와 CSP의 차이점은 조합 최적화 문제는 그런 다양한 솔루션 중에서 누가 더 최적인지를 고르는 루프가 있지만 CSP는 그 다양한 어떤 정답의 variation들이 모두 다 정답으로 간주가 됩니다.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장부터는 이제 소개하는 모델인 이제 RRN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연구 배경입니다. <clears throat> 이제 이 연구 기준으로 이 딥러닝의 어떤 굉장한 어떤 성공들은 이제 이런 제약 충족 문제들을 풀기에 이제 굉장히 좋다라는 어떤 그런 연구를, 이런 얘기를 먼저 했어요. 그래서 이전 연구들에서 쫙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스도쿠를 이제 이미지로 이제 간주해서 푼 논문, 그리고 관계형 추론을 통해서 푼 논문이 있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하지만 이제 이런 산토로 그리고 이제 박 등의 연구들이 그 복잡한 문제는 풀지 못했고 이 81개 스도쿠 중에 이미 24개나 36개 정도는 주어진 그런 어떤 쉬운 스도쿠밖에는 이제 풀지 못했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이걸 통해서 저자들은 이제 어떤 표준적인 딥러닝 approach가 이런 CSP 문제를 풀기에 적합하지 않다. 심지어 이제 이런 관계 추론을 통해서도 그랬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RRN에서 저자들은 이 relational network를 조금 더 발전시킨 그 아키텍처를 설계하고 이 RRN이라고 하는 이 모델이 다음과 같은 어떤 귀납 편향들을 가지고 있게끔 설계를 했습니다. RRN이 가지고 있는 이제 모델의 어떤 귀납 편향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object들이 이제 어떤 세상 위에 있다. 그리고 이들은 어떤 특성에 의해서 충분히 설명된다. 그래서 저희가 feature만 가지고 이제 이 object들의 특성을 캡처할 수 있다. 이런 얘기고요. 그 다음 이 속성들은 시간에 따라 바뀔 수 있지만, 시간에 따라 바뀔 수 있지만, 바뀔 수 있다. 그리고 object들은 서로에게 영향을 줄 수 있다. 그 다음에 중요한 점은 이 property는 시간에 따라 바뀔 수 있지만 각각의 object 가지고 있는 property들을 통해서 얘네가 이제 영향을 주는 요거는 이제 바뀌지 않는다. 시간에 따라 바뀌지 않는다. 또 스도쿠의 규칙이 바뀌지 않는다. 그럼 그래프 coloring의 규칙이 바뀌지 않는다. 이런 어떤 문제를 풀기 위해 설계된 모델을 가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RRN을 그럼 좀 이제 쉽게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라고 이제 생각하다 보니까 제 실력으로는 부족해서 DALL-E를 좀 빌려봤는데요. DALL-E도 좀 부족한 것 같고, 어쨌든 간단히 이제 RRN을 통해서 스도쿠를 푸는 그 예시를 들어드리면서 이제 직관을 나눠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RRN이 스도쿠를 푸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내가 만약에 7이에요, 지금. 내가 7이면은 내가 7인 거를 주변에 알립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뭐 relational network나 그래프 neural net에서 많이 사용하는 message passing framework를 통해서 이제 주변 노드들한테 내가 7인 걸 알려요. 특히 이 스도쿠를 풀 때 어떻게 알리냐면 이 행과 이 열과 이 그리드 내에 있는 노드들에게 모두 다 내가 7인 걸 알립니다. 그러면은 내가 7인 거 알았으니까 이번 내 주변 애들은 7을 고르지 않을 거란 말이에요. 그죠? 그게 이제 iteration T에서 일어나는 일이고, 그 다음 iteration에서 또 다시 한번 내가 뭐고 너는 뭔지 이런 것들을 비교해 나가면서 이게 이제 그리드가 다 찰 때까지 이 프로세스를 반복하는, 그래서 recurrent relation이 모두 있는 그런 어떤 reasoning이 가능한 모델이다 라고 이제 간단히 먼저 말씀드리고요. 수식을 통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RRN은 이제 recurrent relational module이라고 하는 이 모듈이 이제 핵심인데요. 이 모듈은 이제 그래프에서 message passing을 하는 역할을 해줍니다. 일단은 map coloring이든 스도쿠든 다 저희가 그래프로 표현을 할 수가 있잖아요. 이 RRN이라고 하는 건 그래서 이 그래프상에서 이 메시지를 어떻게 passing할지, 이 M이라고 하는 벡터를 이제 학습하는데, 이제 H도 있겠지만요, 그죠? 이 M이란 거를 학습하는데 조금 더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각 노드는 자신의 어떤 input feature vector XI, 이게 아까 말했던 object들의 property, 속성들이고요. 이거를 가지고 있고, 그 다음 이제 모든 노드로의 엣지를 가지고 있다라고 이제 가정을 합니다. 하지만 스도쿠에서는 말씀드린 것처럼 행과 열, 그리드밖에 없습니다. 다음 이 그래프 자체가 이제 relational reasoning 모듈로 이제 입력이 되고, 또한 이제 xi라고 하는 이 피처 벡터도 함께 이제 요 RRN의 이 모듈에 입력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각 스텝 T에서 각 노드는 자신의 hidden state HTI라고 하는 것, 이 i라고 하는 건 이제 각 노드의 인덱스입니다. 이 HTI라고 하는 걸 이제 업데이트 하는데요. 업데이트함에 있어서 이제 recurrent한 그런 부분이 있어서 이제 이렇게 붙은 거고요. 그 다음 이제 이 HTI를 이용해서 이 메시지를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메시지 MIJT라는 걸 만들어내는데, 이 T는 time index고 IJ는 이제 I에서 J로 갈 때의 어떤 메시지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I에서 J로 갈 때 이 메시지를 이제 나의 hidden state와 이걸 받을 hidden state를 이 F라고 하는 MLP에 넣어서 이 메시지를 학습해냅니다. 즉 내가 7이고 너가 3일 때 뭐 그런 어떤 이 메시지가 너 잘했다, 뭐 못했다 이런 게 전달이 학습이 되는 거겠죠. 이 F를 통해서. 네. 그리고 이제 이 메시지, 그리고 이제 J 입장에서는 이 메시지가 여러 I를 통해서 이제 오잖아요.
메시지 JT는 이제 모든 MIJT를 이제 J의 모든 이웃에 대해서 합쳐서 이렇게 구합니다. 요걸 이제 GAN에서 일반적으로 aggregation이라고 하는데 여기서 sum을 이용했다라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를 통해서 J 기준으로 업데이트된 이제 MJT 그리고 이전 스텝에 HJT-1이라고 하는 hidden state 그리고 맨 처음에 빈칸이든 아니면 뭐가 쓰여 있던 간에 그 input feature vector XJ 요것들이 다시 한번 G라고 하는 어떤 RNN 계열의 그 recurrent neural net 계열의 어떤 이 신경망을 통해서 이 HTJ로 업데이트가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여기서는 relational 추론을 한 거고 여기서는 recurrent하게 추론을 한 거다 보니까 이게 이제 recurrent relational 모듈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저자들은 이제 지도학습을 통해서 요 이제 RRN을 학습하고자 했는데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은 이제 매 스텝 T에서 HTI를 이용해 가지고 아웃풋 OTI라는 거를 출력하게끔 했습니다. 이 OTI라는 거는 노드 i의 시간 스텝 T의 어떤 출력 결과물입니다. 이 OTI라고 하는 거는 스도쿠를 치면은 이제 0에서 9까지 10개의 확률이 되는 거고요. 이제 OT를 통해서 OT를 이제 매 스텝 계산하면서 이 실제 정답 target Y와 OT에 대해서 어떤 그 negative, 아, 예, cross entropy term을 이용해가지고 이 loss를 이제 모든 노드에 대해서 계산해냅니다. 그거를 매 스텝 하는 거고요. 아, 시간 스텝 T에서 하는 거고, 요거를 또 매 스텝 합니다. 즉, 이제 매 스텝마다 정답에 대해서 계속 맞추게끔 loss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loss가 한 번 들어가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예, 이게 좀 가장 중요한데, 이제 아웃풋과 target distribution 사이에 이 cross entropy를 최소화하는 이 과정을 이제 맨 마지막 스텝에만 하는 게 아니고 매 스텝 합니다. 이를 통해서 저자들이 이제 조금 더 높은 성능을 이뤄낼 수 있다고 하고, 이제 수렴적인 messaging passing 알고리즘을 학습하는 데 도움이 됐다고 합니다. 요게 그나마 좀 여기서 이 relational 모듈과 recurrent 모듈 그리고 요 지도학습을 매 스텝 먹이는 요 세 가지가 좀 핵심인 모델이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이제 test time에서는 이제 모든 단계에서 노드별 아웃풋이 나오긴 하지만 마지막 스텝의 output probability만 정답으로 간주해서 이제 어떤 지표들을 계산하였다고 합니다. 다음은 실험 결과입니다. 먼저 실험들을 어떤 걸 수행했는지 말씀드리면은 저자들은 이제 Pretty Clever라고 하는 dataset 그리고 이제 스도쿠 퍼즐이라고 하는 이 dataset을 이용했다고 합니다. 이 Pretty Clever라고 하는 dataset은 이제 어떤 다음과 같이 어떤 질문이 주어졌을 때 대답하는 어떤 문제인데요. 질문이 이제 X라고 하는 object로 출발해서 n번 점프해서 이제 Y로 가는 어떤 그 object로 가라, 이런 질문이 들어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서는 이제 초록색 세모에서 출발해서 세 번 뛰어서 회색 십자 이 문양으로 가라 라고 하면 경로가 요것도 가능하고 요것도 가능하고 이러잖아요. 그래서 얘도 objective는 이제 생각하지 않는 제약 충족 문제로의 일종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런 Pretty Clever라고 하는 이 문제와 그리고 이제 스도쿠라고 하는 이 문제를 이제 정답 dataset으로서 주어주고, 그다음 evaluation metric으로는 task를 잘 수행했는지 정확도를 기반으로 평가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전의 기법들과 이제 비교를 한 건데요. 이 Pretty Clever dataset에 대해서는 이제 RRN 바로 직전 연구인 RN 그리고 이제 그냥 MLP를 통해서 지도학습한 거, 랜덤으로 한 거 이렇게 비교했을 때 이제 랜덤은 당연히 아무런 성능을 못 냈고 그냥 MLP를 방식으로 했을 때는 점프를 한 번 뛰는 것 정도는 이제 50% 정확도로 학습하지만 두 번 이상, 세 번, 네 번 뛸 때마다 그냥 MLP의 지도학습 방식으로는 학습이 아예 안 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바로 이전 연구인 relational network, recurrent가 빠진 거죠. 요거는 보시면은 RRN1과 이제 거의 유사한 성능을 냅니다. 이 RRN1, 2, 3, 4는 아까 recurrent 업데이트를 몇 번 했느냐 횟수여서 요거는 RN과 거의 유사한 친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또 이제 RRN4, 즉 순한 어떤 recurrent하게 노드 업데이트를 하는 그거를 4번 하는 RRN4 같은 경우는 7번 점프하는 이제 문제에 대해서도 80% 이상의 정확도를 냈다고 합니다. 그 다음은 스도쿠입니다. 스도쿠 같은 경우도 이제 박 등 그리고 산토르 등 그래서 배경에서 말씀드렸던 이 친구들도 비교했지만 뭐 어떤 이런 어떤 heuristic한 알고리즘 그리고 제가 소개되지 않았던 그런 대조군들에 대해서 이제 비교를 했다고 합니다. 그 결과 제안하는 RRN 같은 경우는 17개만 주어져 있는 어려운 그런 어려운 스도쿠에 대해서 정확도가 이제 96.6% 나왔다고 하고요. 이에 반해 이제 relational network나 뭐 deep convolutional network 이런 친구, 딥러닝 기반의 친구들은 0% 그리고 유일하게 박 등의 연구에서는 이제 17이 치료 결과가 없었고 재현이 잘 안 된다는 이슈 때문에 그 논문에 있는 결과를 그대로 들고 왔다고 합니다. 어쨌든 그렇고요. 그래서 이런 결과를 얻었고 그 다음으로 저자들이 이제 이 어려운 스도쿠에 대해서 몇 번 이제 recurrent 업데이트를 해야 이제 이 문제를 풀 수 있는지 테스트를 좀 해봤다고 합니다. 그 결과 33개가 주어진 이 스도쿠를 풀 때는 10스텝만 이제 recurrent 업데이트를 해도 풀 수 있었는데 17개가 주어진 좀 어려운 스도쿠 같은 경우는 32스텝 이상의 recurrent 업데이트를 해야만 이제 추론을 잘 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스도쿠 솔루션인데요. 정성적인 결과인데 스텝 1, 4, 8 해가지고 20까지 갔을 때 또 20번 추론하면은 처음에는 이제 얘네가 거의 유사한 확률이어서 선택을 못하고 있다가 이제 스텝이 이제 넘어가면 넘어갈수록 점점 자신의 칸에 어떤 숫자를 넣을지 이렇게 알게 되는 이런 어떤 recurrent 과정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어쨌든 여기까지가 제가 준비한 자료이고, 또 이게 최근에 뭐 핫한 뭐 LLM 기반 추론과 뭐 큰 연관은 없지만 이런 기본 연구들에서 혹시 어떤 뭐 영감을 받으신 분이 계시다면 저는 예, 그걸 만족할 것 같습니다. 혹시 질문 있으시면은 질문 부탁드리고, 네, 아, 네네네. 네, 네네네. 네, 맞습니다. 정확히 그래프 데이터로 표현할 수 있는 데이터에만 적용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논문 혹은 모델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이거를 읽게 된 이유가 그 이제 인용수가 좀 없는 논문이긴 한데 최근에 이제 그러니까 이거를 인용한 논문 중에 최신 논문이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그 쉬운 스도쿠에서만 학습하고 이제 어려운 스도쿠로 적용이 가능하다. 뭐 이런 어떤 좀 더 이제 요 논문을 발전시킨 그 논문이 있었는데 그게 좀 수학이 좀 수식이 좀 너무 많이 들어가고 뭐 이래가지고 제가 요걸 가져온 거고, 그래서 요거의 추후 연구는 이제 예를 들면은 그 17 스도쿠를 보여주지 않고 34개만 주어진 좀 쉬운 스도쿠만 풀게끔 한 다음에 17개를 풀 수 있느냐, 그러니까 쉬운 task를 학습하고 어려운 걸 풀 수 있느냐에 대해서 좀 이제 좋은 성능을 보여준 이 후속 연구가 좀 존재하긴 했습니다. 근데 인용수가 2개밖에 안 돼서 제 인용수가 많고 좀 더 근본에 가까운 요거를 좀 리뷰한 상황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게 사실은 이 RRN이 그래프가 정해져야 되고 또 그래프의 그 연결관계, 이제 인접 매트릭스라고 하잖아요. 인접 행렬. 그 인접 행렬까지도 정의가 돼야 되는 그 이제 모델이고, 인접 행렬이 중간에 변하는, 즉 연결성이 변하거나 그런 경우에 대응이 되는 모델은 아닌 것 같아서 좀 동적인 그래프 데이터에 대해서는 적용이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하지만 이제 최근 들어서 이제 2018년 논문이고 이제 올해까지 나온 논문들이 이제 뭐 그래프의 어떤 동적 연결성이 변할 때 그럴 때도 뭔가 적용할 수 있는 연구들이 좀 있을 것 같고, 그거랑 이 RRN을 좀 접합시켜서 요 이제 message passing 부분에 요 부분에서만 이제 저희가 그 연결성이 좀 고려가 되는 거거든요. 요 부분을 저희가 갈아 낄 수 있다면 여기에 뭐 요게 sum이 아니라 뭐 GraphSAGE처럼 샘플링 한다던가 그런 거에서 어떤 결과를 모델 자체를 좀 바꾼다면 이제 좀 성능을 낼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지만, 제가 뭐 잘 아는 분야가 아니어서 약간 좀 그 자신감 있게 말하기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네. 아마 제가 봤던 그 34개에서 학습하고 17개 적용하는 그 연구가 이쪽에 이제 그 attention weight 쓰는 graph attention network를 썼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 제가 좀 그거 본 지가 좀 오래돼서 네, 아마 그거를 요거를 이제 GAT로 바꾸고 아마 그런 전이학습 비슷한 그런 성능을 냈다라고 저는 봤던 것 같은데, 제가 논문 링크를 제가 그 전체방에 좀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